가족 사진입니다. 빵. 좋아요. 자, 오늘 주인공 바라보시면서 박수 크게 한번 부탁드려요. 박수. 박수 더 크게. 좋아요. 자, 방긋 방긋 방긋. 좋아요. 자, 어머니 아버님이 이렇게 따님 어깨 쪽에 토닥토닥 한번 해주실 거예요. 베일 안쪽으로 손 넣어가지고 베일 안쪽으로. 좋아요. 천천히. 아버님 손 너무 가지 않고 어깨 토닥토닥. 자, 따님 바라보시면서 자, 이런 칭찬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나 닮아서 너무 예쁘네. 좋아요. 자, 신부님은 닮았다고 생각하는 분 바라보겠습니다.
밖에 가서 있어.
자, 아버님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좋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어머니 아버님 반대편 손 이렇게 하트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어깨에 손은 그대로 해주시고요. 자, 세 분 다 얼굴 가까이 갈 거예요. 신부님 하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좋아요. 여기 바라보시고 아버님 조금 더 다정하게 하나, 둘. 자, 마지막으로 윙크까지 가겠습니다. 윙크! 감사합니다. 어머님 하나, 둘. 한 번 더 찍어볼게요. 자, 하나, 둘. 좋습니다. 좋습니다. 한 번 더, 하나, 둘. 자, 어머님들이 신부님 바라보시면서 아이고, 나 때보다 조금 더 이쁘네. 칭찬 한번 해주실까요? 자, 칭찬 한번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자, 마지막으로 박수 치고 마무리할게요. 박수. 박수 한번 쳐주실까요? 박수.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부모님들. 좋아요. 자, 여기 한번 바라보고, 자, 하나, 하나, 둘. 한 번 더. 자, 하나. 여기. 여기. 아, 같이 찍을까요? 우리 친구 이쪽으로 할까요? 자, 여기로. 반대 조심. 좋아요. 아, 좋아요. 이쪽으로. 자, 외숙모랑 손잡고 찍을 거예요. 외숙모랑 손. 오케이. 좋아요. 자, 여기 바라보고, 자, 카메라. 자, 하나, 둘. 한 번 더. 자, 하나, 둘. 감사합니다.
너 올래?
언제 봐도 신랑 신부 같아요. 브라보. 다시 갈까요? 좋아요.
어떡하냐?
조심.
네네네. 아, 앞쪽이요?
아니, 그쪽에 갈게요. 잠시만요. 조금만 더 올라설까요? 조금만 더 올라서시고 핸드폰 뒤쪽에 잠깐만 숨길게요. 아윤이 발 한 번만 모아줄까요?
30분도 안 됐어. 15분밖에 안 됐어.
좋아요. 자, 여기 한번 바라보시고, 자, 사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45분 더 서 이렇게
하나, 둘. 자, 신부님 바라보시면서 박수 크게 한번 쳐줄까요? 박수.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이모님들 먼저 보시면 하나, 둘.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자, 오늘 신부님 바라보면서 축하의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척 언니분들이랑 네, 기념사진 찍을게요.
이거 찍고
살짝 한 칸 더 올라설게요. 단어 발 한 번만 모을까요? 단어 차렷할 수 있어요. 기다려. 잠시만. 서 있는 분들 이쪽으로 조금만 오실게요. 서 있는 분들. 오케이. 좋아요. 잠깐만 뒤로. 자, 여기 한번 바라보고요. 이쪽 잠시만.
한진아, <laughs> 어떡해.
잠시만.
꽃에.
좋아요. 조심 조심 조심. 자, 여기 한번 바라보고. 자, 하나, 둘. 여기. 하나, 둘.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뿌이 한번 해볼까요?
단우야, 입 하지 말고.
뿌이.
뿌이.
뿌이 한번 갈게요. 자, 다나라 어른들도 뿌이 할게요. 어른들도 뿌이. 좋아요. 자, 하나, 둘.
다나, 다나.
자, 핸드폰 주시면 핸드폰으로도 하나 담아드릴게요. 핸드폰. 좋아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여기 한번 바라보시고요. 찍어볼게요. 하나, 둘. 한 번 더. 자, 하나, 둘. 자, 우리 친구들 사랑해요 한번 할까요? 사랑해요. 다들 사랑해요. 사랑해요. 좋아요. 자, 하트 한번 그릴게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동생님 둘이 할게요. 둘이 하겠습니다. 하나, 둘. 신부님에서 박수 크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박수. 신부님 바라보시면서 감사합니다. 그럴까요? 네, 같이 한번 담아드릴게요. 좋습니다. 같이 서실게요. 좋습니다. 잠시만요. 네. 지금 윗단추 하나만 잠가주시겠어요? 조금만 더 올라서 주시겠습니다. 두 분 자리 한 번만 바꿀게요. 좋습니다.
좋아요. 카메라 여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다 같이 빵긋 웃으면서 빵긋. 감사합니다. 가방 한번 하고 갈까요? 신부님 팔짱 낄게요. 스테이지 앞으로 들어갈게요. 제가. 참고로 오늘 신부님이 팔짱 끼면은 자연스럽게 뒤로 가면서 어깨가 작게 나옵니다. 신부님 팔짱 끼세요. 좋아요. 자, 가까이 사진 찍어볼게요. 하나, 둘. 한 번 더. 자, 하나, 둘. 서로 한번 바라볼까요? 자, 울지 않기. 자, 다음 하객 촬영하실 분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좋아요. 자, 오늘 신부님보다 앞으로 앉을 거예요. 앞으로. 혹시 요거, 네, 약간 뒤로 보내고요. 좋습니다. 여기 한번 바라보시고 사진 찍어볼게요. 하나, 둘. 한 번 더. 자, 하나, 둘. 다 같이 볼하트 한번 만들어 볼까요? 볼하트. 하나, 둘. 신부님 바라보시면서 박수. 셀카 찍으세요. 됐어? 다음 하객 촬영하실 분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좋아요. 자, 오늘은 신부님보다 얼굴 앞으로, <laughs> 얼굴 앞으로. 자, 친구분들 머리 정리 한번 할게요. 하객분들이 많아서 조금 스피디하게 찍어볼게요. 카메라 여기 한번 바라보시고 하나, 둘. 자, 다 같이 뿌이 한번 만들겠습니다. 뿌이. 하나, 둘. 감사합니다. 다음 분들 가방 여기에 두고 앞쪽으로 모실게요. 좋아요. 자, 살짝 앞쪽으로 앉을게요. 살짝 앞쪽으로. 좋습니다. 머리 정리 한번 할까요? 기념 촬영할게요. 자, 카메라. 자, 하나, 둘. 한 번 더. 자, 하나, 둘. 자, 신부님에서 꽃받침 한번 해줄까요? 꽃받침, 꽃받침. 좋아요. 신부님 부케로 이렇게 한번 들어주세요. 친구분들 꽃받침, 꽃받침. 좋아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다음 하객분들. 핸드폰 안 보이게 잠깐 숨길게요. 핸드폰 안 보이게 잠깐 숨겨주시고. 좋아요. 여성분 이쪽으로 오셔도 되세요. 잠시만요.
앉아도 괜찮아요. 앉아도 괜찮아요. 앉아주세요. 좋아요. 기념 촬영할게요. 잠시만 여성분 이쪽 앞쪽으로 올까요? 이쪽으로. 좋아요. 자, 여기 한번 바라보시고요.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자, 신부님 바라보면서 박수 크게 칠게요. 박수. 감사합니다.
근데
가방을 좀 너무 앞쪽으로 보시죠.
언니.
두 분 다 옆에 한번 앉아주실까요? 좋습니다. 자, 남성분 사진 찍을 동안에 타이 잠깐만 조일게요. 좋아요. 신부님은 여성 친구분 팔짱 한번 껴주시고요. 좋아요. 카메라 타이 가운데로 정렬 한번 할까요? 좋습니다. 사진 찍어볼게요. 하나, 둘. 한 번 더. 신부님도 뿌이 한번 만들까요? 뿌이. 좋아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다음 하객 촬영하실게요. 좋아요. 너무 뒤로 가지 않을게요. 너무 뒤로 가지 않을게요. 조심. 잠시만요. 한 칸 더 돌아서 주시고요. 여성 친구분이 조금만 더 들어와 주실게요. 조금만 더 들어와 주시고 신부님 가방 여기 잠깐만 두겠습니다. 자, 자켓 입으신 분들 밑단추 하나씩 잡을 거예요. 밑단추 하나씩 잡아주시고요. 좋아요. 올라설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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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카메라 여기 바라보시고 찍어볼게요. 자, 하나. 좋아요. 하나, 둘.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의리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다 같이 머리 정리 한번 하고요. 좋아요. 자, 찍어볼게요. 자, 하나. 카메라. 자, 하나, 둘. 신부님 위해서 박수 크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박수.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찍을까요? 안 오신 분?
어, 식권 두 장? 너 진짜
가방 소지품 여기에 두시고요. 이쪽에 한번 서주실게요. 좋아요. 자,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여기 바라보시면서. 자, 하나, 둘. 한 번 더. 자, 신부님 바라보시면서 다 같이 어머나 한번 하겠습니다. 어머나! 자, 박수 크게 박수! 감사합니다. 다음 하객분들 앞쪽으로 모실게요.
네, 가방 놓으시고 앞으로 가실게요.
팔짱 한번 껴주실게요. 오케이, 그럴게요. 좋아요. 좋아요. 자, 기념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 바라보시고요. 자, 하나, 둘. 한 번 더 찍을게요. 자, 하나, 둘. 다 같이 V 한번 할까요? V 하나, 둘. 감사합니다. 다음 분들 앞쪽으로 오셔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자, 옆에 한번 앉아주시고요. 자, 머리 정리 한번 할게요. 좋아요. 자, 카메라 여기 한번 바라보시고 사진 찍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하나, 둘. 한 번 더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오늘의 주인공 여기 맞아요. 오케이, 하나, 둘. 자, 그대로 박수까지 박수. 셀카 찍으세요. 다음 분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친구분들 옆쪽에 앉아주시고요. 그래서 덮지 않을게요. 치마 조금 더 내리겠습니다. 치마 조금 더 내려주시고 덮지 않을게요. 좋아요. 이쪽으로 서 계신 친구 이쪽으로 살짝만 더 오실까요? 좋아요. 손 무릎 위에 한번 모아주시고요. 좋습니다. 사진 찍어볼게요. 자, 하나, 둘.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신부님 바라보시면서 박수. 한 번 더 찍어볼게요. 자, 하나, 둘. 다 같이 볼하트 한번 만들까요? 볼하트. 좋아요. 하나, 둘. 신부님 바라보시면서 박수. 셀카 찍으세요. 좋아요. 촬영 다 끝나셨을까요? 기념 촬영할게요. 여기. 자, 하나, 둘. 한 번 더. 자, 하나, 둘. 신부님에서 박수 한번 칠까요? 박수. 셀카 찍으세요.
신부님 부케박스. 신부님 부케박스 제가 차에 옆에다 두겠습니다.
좋아요. 친구분 요거. 좋아요. 오케이, 사진 찍어볼게요. 여기 바라보시면서 자, 하나, 둘. 다 같이 V 하고서 한번 찍어볼까요? V 하나, 둘. 화이팅! 화이팅! 핸드폰 뒤편으로 잠깐 숨길게요. 핸드폰 뒤편으로 잠깐 숨길게요. 좋아요. 카메라 여기 한번 바라보시고요. 찍어볼게요. 자, 하나, 둘. 한 번 더. 자, 하나, 둘. 다 같이 V 한번 만들까요? V 하나, 둘. 감사합니다. 셀카 찍으세요. 살짝 긴장하신 것 같아서 <laughs> 심호흡 한번. 자, 심호흡. 후, 좋아요. 한 번 더. 하나, 둘. 감사합니다. 아직 안 나왔어?
아니.
머리가 더 빨리 오네.